이번 영상은 겉은 부드러워 보여도 속은 차가운 을유일주입니다. 특성부터 말씀드릴게요. 물상은 단단한 바위를 뚫고 자란 을목이에요. 어떤 사람은 낫이나 칼날 위에 을목으로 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사람마다 약간씩 표현이 다른 이유는 이렇습니다. 유금을 단단한 바위로 보는 표현은 생존력에 더 포커스를 맞춘 거고요. 낫 같은 예리한 칼날로 보는 표현은 불안함에 더 포커스를 맞췄다고 보시면 돼요. 단단한 바위를 뚫고 피어난 을목이라고 표현될 만큼 생존력은 최강이에요. 인내심도 강하고요. 일지 편관의 기개가 있는 만큼 추동력과 냉혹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은 을목인데도 대단히 강인한 일주인 거죠. 부드러워 보이지만 터지면 무섭습니다. 자, 그럼 불안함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볼까요? 기본적으로 우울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을목이기 때문에 감정 기복이 심해요. 그런 을목이 낫 위에 있으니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불안함을 잘 느낍니다. 자신에 대한 엄격함과 높은 수준의 목표 때문에 스스로 힘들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도 하죠. 내성적인 성향도 있어서 혼자 끙끙 앓기도 하니 대인관계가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을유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특히 우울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질적 성공에 대한 집착을 보이기도 하지만 검소하고 성실합니다. 어딘지 모르게 손흥민 선수가 떠오르네요. 다음은 직업입니다. 회사원이나 공무원이 어울립니다. 물류 유통관리나 서비스직도 좋고요. 유금의 특성을 활용하여 의사, 한의사, 약사 등의 의약 계통도 좋습니다. 유금은 뾰족한 금이죠. 디테일이 최대 장점입니다. 머리도 똑똑하고 유금 도화의 감각까지 더해져서 의류 디자인, 요식업 계통도 좋습니다. 연예계나 예술계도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요. 유명인은 마동석 배우, 손흥민 선수, 이재명 의원, 가수 효연, 배우 이미숙 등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재명 의원과 손흥민 중 누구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었네요. 외모는 단정한 편이고 평균치 이상인데요. 특징은 부드러운 인상에 눈빛은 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혹시 을유일주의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도 궁금하신가요? 그럼 상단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